다 다르지. 어, 저 디엔에이는 같으니까 얼굴은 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 성격이 다 다르, 전생이 다르기 때문에. 그죠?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. 근데 그걸 다른 거를 합의를 하나로 만드는 게 뭐예요? 그게 참선이에요. 분별심 위에 있는 게 참선이란 말이에요. 그게 그게 이뭣고예요. 이뭣고는 이뭣고 하면은 내가 어떤 원력을 세워서 이거는 꼭 어떻게 저 그러니까 이게 이 그 기도 그러니까 기도하고 이 원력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기도는 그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분별심이 떠난 자리이기 때문에 이심이기 때문에 그 종자는 비록 전생에 그릇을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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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깍쟁이 같은 이거, 이거를 태, 가지고 나왔다 하더라도 안 보이니까 모르잖아요. 근데 이, 이거는 분별심으로 해서 이거 키우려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걸 키우는 방법은 뭐냐면은 일심으로 업장소멸 돼야 업장만큼 이게 그릇이 다 지금 타고 다 가지고 나온 거거든. 그러니까 업장소멸 된 만큼 이게 커져. 자동적으로 커지는 거예요, 이거. 자동적으로. 그래서 채워지는 거란 말이야. 이 그릇을 키워주는 방법으로 생각하지 않고 빌어서 이 깍쟁이 같은 그릇을 가지고 아무리 빌어, 빌어봐도 이 그릇이 키, 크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 저 성취가 없습니다. 이해가 돼요? 그러니까 이 그릇 키우는 방법이 그게 뭐냐면은 분별심을 떠난 자리. 그래, 그 화두. 화두에서도 이뭣고. 그럼, 그러면은 이심에서 엄마가나 그 아들이나 저 종자는 다르지만 이 마음은 일심자는 똑같으니까. 그죠? 그러니까 이 그릇을 키워주는 거예요. 분별심으로 칸막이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근데 분별심으로 떠난 자리이기 때문에 참, 참선은 주객에 떠난 자리, 어? 분별심으로 떠난 자리, 그거가 이뭣고예요. 그래서 원력만 세우시라고 하는 거예요. 원력 세우셔서 이뭣고, 이뭣고 하면은 당연히 좀 시간 걸리더라도 다 채워져. 그게 소원성취가 되는 거지. 응? 다 이치에 있고 뭐 맞아야 되는 거지. 그냥 무조건 맨땅으로 비, 빌어가지고 된다 해도 나도, 나도 가빠이 가서 빌어봐야 그 달품만 사고 안 돼요, 그거는. 그 이제 지혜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치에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? 그잖아요? 그릇을 키우는 방법을 그, 저, 그 알려주는 게 그게 불법이지. 업장소멸이 그릇 키우는 거 아니에요. 업장소멸 시켜주는 게 그릇 키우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거는 본인이 안 한다 하더라도 일심이니까 내가 엄마가 해주면 다 같이, 같이 커진다 이거지. 그죠? 그 원리야, 이뭣고는. 그래서 이뭣고가 수승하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처선한 여호공 여연한 불자수라.
우리 세간이, 세간 다 허공이야. 허공. 국, 칸막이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태허공이란 말이에요. 세간은. 전부 다. 구획되어 있어서 너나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내 거, 내 거 없단 말이에요. 여연화 불착수. 이 삶 속에서, 이 삶 속에서, 이 분별심으로, 아까 백 퍼센트 분별심으로 다 한다고 했잖아요. 어? 근데 같이 싸우면 진흙탕이 되죠. 진흙탕 속에서 같이 이긴, 이긴 자나 진 자나 똑같은, 저, 저, 이, 다 흙탕물을 가지고 다 나오잖아요. 승자가 없다는 얘기야. 삶 속에서 분별심으로는 승자가 없다고. 절대 분별심은 승자가 없어요. 이기고 지고 없어. 자기 생각 관념적인 거지. 절대 내가 이겼다는 생각이지 그것도 바로 없어져. 똑같아. 그걸 가지고 착각해가지고 자꾸 너 잘났네, 내 못났네. 자꾸 다, 다른 사람 못난 거 지적하고 뭐고 해봐야 그건 필요 없어. 나 분별심이라니까. 흙탕 속에서 삶 속에서 일어난 일이야. 그거. 그러면은 질서도 있어야 되고 뭐 잘, 잘못한 거 지적해서 우리가 잘 살자 해, 해, 저, 하는데 그게 뭐가 나쁘냐고 얘기가 되겠죠? 그래야 그렇잖아요. 근데 그래서 그게 저, 잘못한 거 지적한다고 그게 없어집니까? 그 개, 저, 그거 저, 저가 돼요? 자기 생각이지. 상대방도 분별심으로 봐주고 나도 분별심으로 말하기 때문에 그건 답이 없는 거예요. 한다고는 하는 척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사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흘러가잖아요. 응? 다 분별심으로. 크게는 나라와 나라 사이에 분별심으로 싸우고 이기적으로. 그렇잖아요. 근데 여연화 불색수란 말이에요. 그 증도가에 지난번에 저 말씀드렸잖아요. 무명실성 즉 불성. 무명, 무명의 무명 실성이 즉 불성이란 말이에요. 어? 환화공신이 즉 법신이라고 했잖아요. 어? 여연화 불택수란 건 뭐냐면은 내가 오염된 물에 연꽃이 뿌리를 내려 있어도 이 청정은, 심청정, 심청정은 절대 머금지 않아. 오염, 뭐, 머금지 않아. 오염을 받아들이지 않아. 이거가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삶 속에서 이거를 다 정화시켜가지고, 예를 들어서 오염된 건데, 정화조, 정화조 예를 들어보면은, 정화조를 한 통을 예를 들어서 그걸 정화시키려면 그 물이, 맑은 물이 몇 수십 통이 있어도 정화가 잘 안 될 거 아닙니까? 그거 정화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근데 그걸 정화시키려고 하지 말고, 그냥 연 뿌리가, 이, 저, 여연화 불착수 뿌리가 오염된 걸 머금지 않고 난 청정을 유지하듯이, 여러분이 여여를 어떻게 다 부처란 얘기예요. 전부 다 부처. 그죠? 그러면 내가 이, 내 청정은 저거는 아까 무명실성 즉 불성이야. 무명이, 오덤이 그 본성이 불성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내 본성만 지키고 여여 이뭣고 하면은 그 다 그 자연적으로 그거는 나 오염, 내가 오염된 그 상태에서 벗어나는 거란 말이야. 그죠? 이게 지금 그래서 연꽃이 우리 연화가, 우리 연화가 불교의 상징이잖아요. 그죠?
나도 지도, 지도, 저, 저, 삶 속에서 분별심으로 사는 주제에 내가 누구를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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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사람한테 누가 이랬다 저랬다 할까 뭐가 있어. 도토리 키재기지. 그지? 그래야 그래 안 해. 좀 심한 얘기지만. 그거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. 내 뿌리가 청정하니까 오염된 걸 절대 받아들이지 않아. 그게 심청정이야, 그래서. 그러니까 여기 저, 저기 보면은 천염상정 염정불이야. 천염상정 염정불이. 더러운 거 있는데 그 염정과 우리는 부분은 이건, 이건 더럽고 이건 깨끗하고 그게 없어. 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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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, 불이. 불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뿌리가, 뿌리를 오염, 저 진흙탕 속에 받고 있어도 내가 오염, 나 청정은, 내 이 심청정은 오염되지 않는다니까? 그게 여여불이에요. 여러분 그게 부처야. 그래서 거기서 이뭣고 하면은, 그래서 이제 이뭣고를 해야 돼요. 그 상태에서 이뭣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상태에서. 분별심으로 해가지고 분별심을 하나하나 딱, 이, 나, 이, 이파리 하나하나 그걸, 저, 저, 바람 자는 거를, 저, 저, 바람 자지 않게끔 잡아놓는다고 해서 그, 그 이파리가 수천 개, 수만 개가 되는데 그거 잡아질 수 있어요? 그래요, 그렇잖아요. Let it be 놔둬. 뿌리가 절대 움직이지 않아. 오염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이뭣고예요. 어? 그러면, 그러니까 몇 번 말씀드렸죠? 번뇌적 보리라고 했잖아요. 번뇌적 보리. 번뇌, 왜 번뇌가 보리야? 그죠? 이 청정한 데는 번뇌가 따라 붙을 수가 없어. 번뇌가 따라 붙을 수가 없어요. 이 청정한 자리에는. 그러니까 이거는 나하고는 관계없어. 이, 이 청정한, 이 본래 불성과는 아무 관계없는 거야. 중생심으로 해서, 중생심으로 해서 삶 속에서 분별심에서는 그게 있는 거지. 근데 우리는 이걸 떠나야 되잖아요. 그죠? 우리 불자님들은 이걸 떠나야 된다. 이걸 내가 의지로, 생각으로, 아까 법, 뭐, 이, 인법, 뭐, 전부 다, 다 그걸로 해서 이거 떠나면 절대 안 된다니까? 도로, 도로하면 다 버려. 그러니까 여여부동은 내 이, 이, 이 심청, 청정. 이게 내, 내 본래 불이고. 그래서 신심이, 신심, 신심을, 신심이라고 하는 거예요. 신심. 신심이 바탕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내가 본래 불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본래 불이라는 거 바탕이 딱 되면은 이 분별심, 무, 여기서 분별심인데, 여기서 이 분별심인데, 이거 무자가 붙어. 무분별심. 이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. 무분별심 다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. 없는 걸 어디 가서 가져와서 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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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서 쓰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다 가지고 있어요.
그럼 이왕에 살면은 내가 그걸 노력하지 않고 자연히 심청정 초피 여연아 불짝수인데 심청정 막 이거는 다 초, 다 초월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건 자연적으로 무분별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흙탕 속에서 그 오염된 그, 그 물을 머금지 않는 청정한 그, 그걸 유지, 그게, 부, 그게 부처예요. 다른 게 부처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분별심은 뭐예요? 이거는 꿈이야, 꿈. 꿈이 현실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꿈속에 살면서 자꾸 분별심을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꿈속에서, 꿈속에, 그러니까 꿈을 깬 진여 실상에는 절대 꿈이 없어. 이게, 이 분별심이 없어. 무분별지로 살아. 그러니까 이, 여기에, 어? 처성한 영웅, 그 여연한 불짝수. 내가 부처로 사는 거예요. 더럽고 깨끗하고 그런 거는 따질 거 없어. 그러니까 중도. 어? 단견, 상견 있잖아요. 상견, 단견, 상견. 불사는 불사. 죄성이 본공이고, 어? 죄멸 공이 아니고, 죄가 멸해서 공이 아니고, 죄성이 본 공이에요. 죄성이 이 자리에는, 이 자리, 청정한 자리에 붙을 수가 없다는 거야, 죄가. 앙구리말라가 아흔아홉 명 지가 백, 백 미터 스님, 저 부처님 저거라도, 그거 다 부처님 제자 됐잖아요. 왜? 본성은 청정하단 말이에요. 본성은 청정하기 때문에. 그, 저, 저기, 저, 뭐야, 그, 그 뭐야, 저, 옛날, 옛날에 제바달다, 제바달다가 이제 부처님 그 제자인데 배반해가지고 부처님을 몇 번이나 돌을 바위에서 막 굴리고, 어? 하고 피가 나게 하고, 코끼리를 술을 먹여가지고 막 부처님 앞에 풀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또, 저, 이 막, 저, 저 마차를 막 저거 해가지고 부처님 발을 피가 나게 하고, 그 오역죄에 걸리는 거거든요. 부처님 발에 피가 나게 하면, 이거, 저, 이, 저 오역죄에 걸리는 거냐. 제바달다 그랬잖아요. 그렇지만 성불했잖아요. 죄성본공이라니까. 앙구리말라도 아흔아홉 명 죽인 저, 저기도 그 부처님 제자가 됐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편견적인 거, 없는 거를 있다고 착각해가지고 거기서 죄 한번 걸리면 그냥 그 죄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. 그 자기가, 그러니까 누에같이 자기가 그 안에서 누에를 자꾸 실을 적었는데 나, 자기 나오지 못하게끔, 못 오잖아요. 그 똑같은 얘기지. 왜 없어? 본래 본 공이라니까.
그 제바달사가 그렇게 부처님을 그렇게 저걸 하여도 그 결과적으로 다 부처님 제자 됐잖아요. 나중에 참회하면. 죄가 없어서 그런 거야. 죄성이 공이기 때문에 죄가 멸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고 죄성이 공이기 때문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거가 똑같아요. 심청정. 심청정 하기 때문에. 그렇다고 해서 막, 막 죄를 막 짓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왜 원래는 우리 부처라니까. 그걸 믿어야 된다, 이게. 그걸 믿어야.